안녕하세요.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파마메디잡입니다. 오늘은 제약회사 직급별 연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약회사의 직급 체계는 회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직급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신입사원은 0에서 3년차 정도의 연차를 가집니다. 이들은 주로 기본적인 업무를 수행하며 회사에 적응하는 기간을 갖습니다. 다음으로 주임 또는 선임 직급은 3에서 7년차 정도의 연차를 가집니다. 이들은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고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책임감을 갖고 업무를 처리하며 후배들을 지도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과장 직급은 7에서 12년차 정도의 연차를 가집니다. 이들은 팀을 이끌어가는 리더 역할을 수행하며 팀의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과 의사소통 능력이 중요하며 회사 내에서 중간 관리자 역할을 수행합니다. 차장 직급은 12에서 17년차 정도의 연차를 가집니다. 이들은 팀을 넘어 부서 전체의 목표를 관리하고 전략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회사 내에서 고위 관리자 역할을 수행하며 뛰어난 리더십과 전문성을 요구받습니다. 부장 직급은 17년차 이상으로 회사 내에서 최고위 관리자 역할을 수행합니다. 회사의 전반적인 운영을 책임지고 장기적인 비전을 제시하며 탁월한 경영 능력을 발휘합니다. 물론 이러한 연차는 일반적인 기준이며 개인의 능력과 성과에 따라 직급과 연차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제약회사의 규모, 직무, 개인의 경력 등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약회사에서 직급별 연차는 일반적으로 위와 같은 흐름으로 진행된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제약회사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파마메